자, 좋은 찬스죠.
네. 분위기 반전에는 뭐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죠? 자, 김세연 선수의
제대로 팠어요.
그렇습니다. 뱅크샷 성공. 이제 드디어 출발을 했던 김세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저렇게 두 개의 목적구가 떨어져 있는 저 정도, 거리에 따라서 선수들의 심리적인 압박감이 달라지는 거죠. 지금처럼 적절히 떨어져 있을 때에는 편안하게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숨에 두 점.
자, 쓰리 쿠션인지 포 쿠션인지 확실하게 결정해야 돼요.
네. 옆돌리기. 쓰리 쿠션으로 바로 노렸습니다.
네, 제대로 찾아냈습니다. 내공의 기울기가 약간 대각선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포 쿠션으로 보기에는 타격이 들어가고 쓰리 쿠션으로 보기에는 지금처럼 굴려서 들어갈 수 있는.
네. 김세연 안으로 돌렸는데 아, 벌써부터 틀어져 보이죠?
그렇죠. 처음부터 두께가 좀 두꺼운 느낌이 있었어요.
예. 야, 이거 그래도 맞네요.
아, 그래도 다행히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자, 김세연 선수도 사실 순간 움찔했을 거예요.
그렇네요. 예. 자, 김세연 선수의 득점이 이번 여섯 번째 이닝에서 만들어지면서 사 대 일
그렇죠. 내공에 들어가는 이미지볼 때문에 비껴치기가 좋아요.
성공. 육 이닝에 이 두 점은 좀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는 점수였어요.
자, 그 아슬아슬함을 그만큼 본인의 심리가 흔들린다고 있는, 있다는 증거고 그걸 또 이겨내려고 하는 김세연 선수예요.
네. 김세연 똑바로 내려옵니다. 오랜만에 득점. 아, 육 이닝에 득점을 하고 이번 십이 이닝에 드디어 득점이 또 나왔습니다.
자, 그만큼 두 선수들을 굉장히 괴롭히고 있는 공 배치들이에요.
네.
자, 조금 어렵긴 한 더블 쿠션이에요.
자, 맞고 올라갑니다.
자, 이런 게 바로 팀원들이 같이 호흡하고 있는 멘트입니다.
네.
자, 출발하자마자 알 수밖에 없어요.
승부는 예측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충분히 키스는 피할 수 있습니다.
안으로 돌렸습니다. 네, 득점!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안으로 대회전을 돌렸던 김세연, 이제 한 점 차까지 추격하고요. 남은 점수는 석점.
자, 이제는 여기까지 걸어왔던 본인들의 모든 실수는 빨리 잊어버리고 앞으로 남은 점수 그것만 생각해야 돼요.
지금 스롱 피아비가 어 하다가 지금 삼 연속 공타. 그 기간에 두 점을 김세연 선수가 뽑아내면서 한 점 차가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선택 굉장히 좋아요. Two bank.
내려갑니다. 이제 역전.
와,
야, 승부가 또 이렇게 뒤집히는군요.
그렇죠. 가장 확률이 좋은 two bank를 선택을 했고 사실 이것도 쉽진 않았는데 거기에 딱 맞는 쓰리 팁이라는 아주 적절한 당점을 잘 찾아냈습니다.
먼저 세트 포인트를 가져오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자, 이젠 떨리거든요. 자, 떨면 안 돼요. 본인이 설계한 느낌 그대로 자신 있게 가는 바깥 돌리기입니다.
바깥으로 돌립니다.
직접 가죠.
자, 좋은 것 같은데요. 이 경기를 잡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자, 이 엄청난 집중력이 바로 이런 역전과 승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